자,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에는 한 남자가 병을 고치는 아주 놀라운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몸이 나았다, 여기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실 이 사건은 권위에 대한 아주 의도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그 깊은 의미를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구절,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배경입니다. 예루살렘의 베데스다라는 연못가에서 일어난 이 한 번의 사건이 어떻게 그렇게 거대한 논쟁의 불씨가 될 수 있었는지 이 본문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을 먼저 딱 짚고 시작할게요. 이건 그냥 뭐 지나가다 불쌍한 사람을 보고 베푼 단순한 친절이나 동정심 이런 차원의 행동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자신의 신적인 능력과 권위를 아주 치밀하게 계산해서 드러낸 일종의 선언과 같은 행동이었어요. 이 질문이야말로 이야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더 우선일까요? 신성하게 지켜온 규칙일까요? 아니면 바로 내 눈앞에서 고통받는 사람일까요? 이 딜레마가 모든 사건의 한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첫 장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무대는 베데스다 연못가입니다. 주석가들에 따르면 이곳은 그냥 병자들이 모여있는 장소를 넘어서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이 세상 전체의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장면 참 흥미롭지 않나요? 단순하게 고통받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걸 넘어서 그들이 품고 있는 희망이 어떤 종류의 것인지를 보여주거든요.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가끔 움직인다는 그 연못물에 헛된 희망을 걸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절박함과 그릇된 믿음이 뒤섞여 있는 현장인 셈이죠. 이런 육체적인 고통은요, 사실 더 깊은 영적인 절망으로 이어집니다. 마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져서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를 상징하는 거죠. 바로 이 절망의 한복판으로 예수님이 걸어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벌어지는 일은 세상의 모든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그분의 권위가 어떻게 발휘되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은 그 많고 많은 병자들 중에서 딱 한 남자에게 주목하십니다. 그는 와, 무려 삼십팔 년 동안이나 병을 앓아왔다고 해요. 한 사람의 인생 대부분을 앗아간 정말 절망적인 시간이었겠죠. 이 숫자 하나가 그의 상황이 얼마나 불가능해 보였는지를 말해줍니다. 자, 이 기적이 일어나는 과정을 한번 자세히 뜯어볼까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데요. 예수님은 그냥 나아라 하고 선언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는 아주 구체적인 명령을 내리셨죠. 이건 단순한 치유를 넘어서 그 남자의 믿음과 순종을 이끌어내는 행위였던 겁니다. 기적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났는데 갈등도 정말 바로 시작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생명 없는 규칙에만 얽매인 죽은 종교와 사람을 살리는 신적인 회복이 어떻게 정면으로 충돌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 차이 보이시나요? 한쪽은 삼십팔 년 만에 한 인간의 삶이 회복된 것에 집중하는데 다른 한쪽은 고작 자신들이 만든 규칙 하나 깨졌다고 난리인 거죠. 정말 뚜렷한 대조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반응을 보면 자비나 진짜 믿음이 사라진 종교의 특징이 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통제력, 전통, 그리고 규칙을 지키는 거였어요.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예수님이 그 남자를 다시 찾아가시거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만남을 통해 우리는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그에 따르는 책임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보세요. 예수님은 이제 육체의 병을 고치는 걸 넘어서 그의 영적인 삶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성전에서 예배하고 받은 구원을 기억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육체의 질병보다 더 두려운 심판이 있다는 걸 경고하신 거죠. 진정한 회복은 반드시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 기적이 어떤 파장을 불러왔을까요? 치유받은 남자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구인지 말하자 예수님에 대한 반대는 이제 걷잡을 수 없이 거세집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이 갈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요한복음에서 유대인들이라고 말할 때는 보통 유대민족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반대했던 특정 종교, 정치 지도자 그룹을 가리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핵심인 겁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건 단순히 규칙 하나 어긴 게 아니에요. 이건 그 규칙 위에 있는 권위, 즉 종교 지도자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고 믿었던 바로 그 권위를 내가 가졌다라고 온 세상에 선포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신의 자비와 긍휼이 인간이 만든 전통과 충돌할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우리의 규칙과 전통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살리라는 자비의 목소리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줄 겁니다.